잘 잤어? 잘 잤어? 어이구, 이제 잘 누르네. 노래가 막 나오네. 예전에 엄마가 눌러줬는데. 아이고, 예뻐. 음, 아, 진짜 막 눌러. 이진아, 잡아봐, 꼬꼬맘. 어구, 놀랐어. 아, 갑자기 놀랐어. 꼬꼬맘이 움직여가지고. 어, 만졌다. 꼬꼬맘 만졌다. 안녕. 이제 자고 일어나도 막 엄청 울고 그러진 않아? 컸어? 좀 컸어? 응? 애착이냐고 이렇게 먹어버리는 거야? 어, 이진아.
응?
여기 또 언제 상처가 생겼어? 고마워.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자. 오늘도 행복하게 엄마랑 놀아보자.
응.
응, 엄마 얼굴 만지는 거야? 안희진, 어때? 이 새로운 장난감이 어때요?
아프겠다.
아우! 아. <laughs> 이진아, 너도 아파서 그렇게 표정 지은 거지? 아이고, 아파. 안 아파? <laughs> 안희진 잡기놀이 시작! 파란색 공 잡아볼게요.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다. 오구, 오구, 오구. 잡고 싶어 죽겠는데 안 잡혀요.
입 좀 봐.
안 잡혀요. 어, 아이고, 이진아. 어고, 어, 힘들어. 어, 어, 힘들어. <laughs> 자는 거야? 저기요. 안희진 씨, 트름도 하고 얘도 먹어야 돼요. 아직 남았다고요. 반밖에 안 드셨어요. 저기요. 안희진 씨. 안희진 씨?
저는 내일부터 한번 이유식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왜냐면 이진이가 너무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내일이 백오십 일인데 백오십 일부터 이유식을 시작을 해도 될 것 같다고 영유아 검진 때 얘기하셔가지고 내일부터 하려고 합니다. 짜잔! 이렇게 이유식을 하기 위한 준비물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준비할 게 꽤 많더라고요. 저는 일단은 제가 만들어서 먹여보려고 하기 때문에 식자재 칼이랑 주걱이랑 스파츌라, 집게 같은 것도 있고, 얘는 실리콘 수세미예요. 이유식기들만 이 수세미로 좀 닦아보려고 하고, 얘는 글라스락의 스테인리스 냄비고, 얘는 퍼기의 실리콘 찜기, 그리고 얘는 베이비브레짜의 이유식 마스터기, 그리고 You're Very Special의 흡착 식판들. 요거는 퍼기의 삼십 밀리리터 육 구짜리만 일단 네 개 사봤고, 얘는 글라스락의 이유식 밀폐 용기 네 개 사봤고요. 얘는 베이비본 이유식 턱받이, 이게 제일 유명해서 국민 턱받이라고 하길래 얘를 먼저 S랑 M 사이즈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얘는 리첼 빨대컵인데 얘도 빨대컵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 같아서 일단 하나만 준비를 해봤고요. 얘네들은 제가 제일 처음에 샀었던 로코유의 토핑 이유식의 식기류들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블랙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첫 쌀죽은 여기에다가 줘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스푼은 두 가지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같이 로코유 제품이고 이걸로 먼저 쪄먹여보다가 이걸로 중기 때부터 넘어가는 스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푼을 먼저 한번 사용해보고 혹시라도 이 스푼이 잘 안 맞으면은 리첼 스푼을 추가적으로 구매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휴대용 스푼 케이스는 필요하니까 사봤고요. 쌀가루는 아이보리에서 샀고요. 초기 쌀가루랑 초기 찹쌀가루 그리고 오트밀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사봤어요. 여기에 삼백이십 밀리리터의 찬물을 담아서 부어줄 겁니다. 꼭 찬물이어야 된대요. 안 그러면 뭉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약불로 줄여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지금 질감이 주르륵. 이 용기에 육십씩 담아볼게요. 육십 밀리리터씩. 주걱은 얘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아까 얘보다는 약간 볼록한 느낌의. 저 근데 왜 이거밖에 안 나왔을까요? 당황스럽네. 이게 식으니까 엄청 꾸덕해져요. 닫아가지고 얘네 두 개는 냉장 보관, 얘는 냉동 보관 해볼게요. 안이진.
잘 잤어? 잘 잤어? 아이고 예뻐. 오늘 열한 시간이나 잤어. 처음으로 백색 소음기도 한 번도 안 틀고 쪽쪽이도 한 번도 안 물고. 어떻게 이렇게 통잠을 잤어? 어, 대단하다 너. 대단해. 지금 백오십 일 기념 이렇게 자준 거야? 아이고, 대단해요. 오늘 처음 이유식도 할 거예요. 새로운 음식 먹어볼 거예요. 이진이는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느낌? 이제 기저귀 갈이 내가 완전 꽉 차가지고, 어구, 백오십 일인데 이렇게 벌써 커버렸습니다. 이제 어디서 기저귀 갈 거야? 어? 바닥에서 갈면 힘든데. 음, <laughs> 이진이 상관없어요? 알겠어요. 자, 밥까지 하실게요. 이유식 한번 먹어보자. 이게 뭐야, 이진아? 이게 뭐야? 응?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laughs> 이 맛은 뭐지? 어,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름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어, 알았어. 내일 줄게.
개구리 할 거야 오늘도?
음, 진짜 조그맣다. 자기랑 같이 찍으니까.
그래? 이거 개구리 개구리 보여주세요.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아이고. 아빠 쳐다보는 중.
아빠한테 올 거야? 아니야? 어이 올 거야. 오 그랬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개구리 아니진. 오구오구, 오구오구. 이진아, 좀만 더 자면 안 돼? 엄마 너무 졸려. 엄마 너무 졸려. 어.
와, 장난 아니다, 이진아. 일어나자마자 개구리 자세. 짠! 이거는 흡착 장난감이어가지고 식탁 위에다가 올려놓고, 아니면 테이블 같은 데 올려놓고 붙여놓고 쓰는 장난감이에요. 이제 하도 손을 막 움직이니까 장난감들이 가만히 있질 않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오네요. 밑에 흡착을 낀 다음에 이런 데다 붙이면 안 떨어져요. 이렇게 돌리면서 놀기도 하고 이렇게 누르면서 놀기도 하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에는 잘 떨어진다. 좀 꽤. 응? 오고. <laughs> 왜 짜증내려 그래? 혼자 노는 거 지겨워? 한번 발톱을 잘라보겠습니다.
전화를 해야지. 아니 왜 안 와요? 그 전화를 해야지.
<laughs> 사 개월 된 애기한테 전화하는 할아버지. <laughs>
응? 응? 안 그래?
어리둥절.
그래 안 그래?
자, 이제 밥 먹어볼게요. 먹어보세요. 지금 안 먹고 싶어? 그럼 좀 이따 먹을까? 실패했습니다. 오늘 진짜 많이 안 먹었는데, 오늘 진짜 많이 안 먹었는데, 그래도 저건 다 먹어야지, 이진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건 안이진 브이로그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후루 단짠단짠 우 아 탕탕 후루 후루 아 안녕. <laughs> 이진아, 아니지.
안희진 앉아? 원래 너 자는 시간 지났어. 안 잘 거야? 오, 그럴 거야. 더 놀 거야. 엄마랑 더 놀고 싶어. 알겠어. 오늘의 저녁입니다. 와, 오늘 이진이가 좀 늦게 자가지고 지금 한 아홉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이쁘니, 우리 기저귀 갈자. 기저귀 갈고 맘마 먹을게요. 오구오구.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 이진이가 다섯 시 오 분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더 재우려고 그랬는데 앉아서 지금 놀고 있는 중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또 설사를 했어요. 아니, 설사라기보다는 똥을 넣었는데 어제 설사를 한 세 번 정도 했거든요. 세네 번. 근데 먹는 것도 잘 먹고 컨디션도 좋아서 열도 안 나고 병원은 따로 안 갔습니다. 어, 왜 설사를 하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뭐 세균성 바이러스가 들어갔나? 어? 또 똥을 누는 것 같아요. 방금 기저귀 갈았는데. 신아, 귀 뜯지 마. 이거 귀 뜯... 어. 아니지, 옹알이 하는 거야, 다시. 오. 그래. 어, 목 괜찮아? 어, 목 괜찮아? 응, 괜찮아. 아니지. 안 돼. 무슨 소리야? 응. 어. 되집기를 하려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면 돼요. 와, 이진이 다리 힘 진짜 세다. 엄청 뭐가 많다, 이진아. 이진이가 좋아하는 것들이네. 만져봐. 어, 잡아버렸어. 이진이가 잡아버렸어. 어휴, 놓쳐버렸어. 다시 잡아봐. 무슨 소리가 나네? 무슨 소리야? 오, 잡으려고. 잡으려고. 이진이가 잡았다. 이진아, 병아리. 병아리. 닭. 와, 닭이다. 꽃기요. 꽃기요. 오리. 오리. 토끼. 토끼. 털이 이렇게 복슬복슬하다. 어, 신기해. 어. <clears throat> 갑자기 양에서 이건, 이건 말이에요. 힝, 힝, 말이에요. 와, 여기는 사람 얼굴이 있다. 무서워요. 실망했어요. 자신 있어요. 신나요. 화나요. 지루해요. 그 중에서 엄마는 사랑해요가 제일 좋아요. 사랑해요. 이진이 사랑해요.
이진아, 그건 앉는 게 아니야. 어머, 이진아, 그건 누워있는 거야.
음. 앙, 이거 이제 이것도 지겨워요. 오 분밖에 안 앉아 있었는데. 어, 어, 엄마 다른 거 놀이해주세요. 알겠어요. 아가, 언제 깼어? 언제 깼어? 언제 깼어? 응? <laughs> 혼자 놀고 있었어? 엄마 몰랐잖아. 순딩이, 우리 순딩이, 우리 순딩이에요. 어. <laughs> 이진아, 그렇게 엄마 머리끄댕이 잡으면 안 돼. 아, 아, 아. 머리는 그냥 만지는 거예요. 머리끄댕이 잡으면 안 돼요.
이진이는 이렇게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밥을 먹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백칠십오를 먹다가 요즘에는 가끔 이백십도 먹어서 낮에 좀 잘 먹는 타임에는 이백십을 주고 있어요. 근데 한 번에 다 먹은 적은 한 번밖에 없고 거의 한 두 번? 세 번 나눠서 먹입니다. 먹고 놀고 먹고 놀고 먹고 반복. 어, 엄마 말, 말하지 마. 엄마 말하지 마. 조용히 해. 아, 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먹어. 사십, 이진아, 이거밖에 안 먹으면 어떡해. 아까 전에도 얼마 안 먹었잖아. 응? 엄마랑 산책 갈 거야? 응? 쭈까쭈까 할게요. 쭈까쭈까 쭈까쭈까 쭈 쭈까쭈까 쭈. 짝짝꿍 할까? 짝짝꿍? 이진이가 좋아하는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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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박수! 잘했어요. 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예, 스트레칭도 중간중간 짬짬이 하시고 가실게요. 어떻게 먹고 조약돌로 소반지어 언니 누나 모셔다 맛있게도 얌얌. 그거 잡는 거야, 이진아? 우와, 잡았다. 우와, 안이진이 잡았다. 잡고 바로 먹어버리기? 어. 안이진 힘 진짜 세다. 응, 뺐어. 거기 있는 거 빼버렸어. 산책 가자. 아이고, 잠깐만. 밖이 햇살이 이거 해줘야겠다. 오차. 저희 집 오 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있어가지고 저는 산책으로 여기를 엄청 자주 와요. 덥거나 추울 때 완전 짱입니다. 어우, 이제 허벅지 통통한 거 봐. 아니야, 손 말고 글러브 먹어야지. 안 돼.
점프 점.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점프 점. 그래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오구오구 팬 서비스 해주는 거야?
<laughs>
twerking을 이렇게. 어?
이진아 twerking 추는 거야?
Twerking.
근데 예전보다 앞으로는 잘 못 나가.
어.
이렇게 딱 서 있기만 하고.
복근 운동이.
앞으로 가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오.
어! 어! 갔다.
가면은 이제 넘어지니까 팔을 못 디뎌서. 디디면 오.
팔이랑 발이랑 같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또 이제 twerking.
머리 감고 빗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진짜 매일매일 이렇게 머리가 빠져요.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육아하면서 브이로그 찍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은 것 같네요. 그래도 열심히 이진이의 성장 과정을 남겨보고 싶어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엄마가 처음이기 때문에 좀 공부하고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정보도 드려야 되니까 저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육퇴 후 물회 파티를 즐길 예정입니다. 와! 이렇게 육퇴 후에 남편이랑 같이 저녁 먹으면서 가볍게 술 한잔 하는 게 요즘에 되게 소소한 행복인 것 같아요. 이거 말고는 사실 없음. 너무 맛있겠다. 이 김초밥이 진짜 맛있고요. 여기가 물회가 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한 네 번째 시켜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녁 시간에는 못 시키고 항상 다섯 시 전에 시켜서 미리 냉장고에 넣어놓고 있습니다. 소맥이랑 함께 먹어볼게요. 지금 남편은 맥주를 사러 갔고요. 너무 배가 고파서 남편은 없지만 일단 한 입 해보겠습니다. 여기 물회가 진짜 맛있거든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크러쉬로 사왔어. 세일하길래.
잘했어. 맥주는 세일을 할 때 사야지.
나왔어? 물에는?
이거지.